우리 불공하는 거, 불사 올리는 거, 정진하는 것은 뭐 다양한 뭐 맥락에서 뭐 해석할 수 있겠습니다만, 저는 불공이야말로 진짜 부처님과 하나 되는 뭐 부분인 것은 부정할 수 없습니다. 어, 부처님과 하나 된다는 건 뭐 이렇게 원리적인 의미와 또 이렇게 적용의 차이가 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 부, 염송하실 때 뭐 그러시잖아요. 오불을 짚으시잖아요. 오불을 옴비로자나불 마죽불. 이 오불을 짚는 의미는 뭐 이것도 뭐 다양하게 해석이 될 수가 있습니다. 내 안에 있는 이 부처의 종자를 어 하나씩 이렇게 뭐 자극이라는 <laughs> 표현은 그렇습니다만 이렇게 일깨우는 거죠. 내 안에 불성이란 종자를 발화시키는 일종의 기폭제가 되는 것이고 어, 촉매제라고 해야 되나요? 뭐 그런 의미에서 우리 몸에 이렇게 예, 그 오불을 이렇게 관하는 것도 바로 그런 겁니다. 그래서 오불을 짚는 것도 옴 비로자나불, 내 몸에 부처님을 이제 일깨우는, 부처의 종자를 싹 틔우는 뭐 그런 의미로 해석이 될 수 있고, 어, 두 번째는 옴 비로자나불 하면 어, 부처님을 초, 초대하고 초청하는 의미 또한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옴 비로자나불 하면 법계에 계신 부처님을 자성인 내 몸에 이렇게 초대하고 초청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두 가지 의미가 있는 거죠. 내 안에 있는 부처될 종자를 발화시키는 의미로서 오불을 짚거나, 외계법신에 계시는, 외계법신으로 계시는 부처님을 내 안에 임하게 만드는 초대와 초, 초청의 의미가 있는 겁니다. 매우 상징적인 의미가 있는 거죠. 어, 보생학자님들 초대를 받아보셨습니까? 초청장을 받아보신 적 있으십니까? 많으시죠? 뭐 우리 비근한 예로 뭐 청첩장을 받거나 부고장을 받거나 해서 이렇게 우리가 초대받지 않습니까? 초대를 받았다고 해서 다 응하는 건 아닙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마음이 동해야 되고 그것에 수긍이 되었을 때 그 초대에 흔쾌히 동참하게 되고 어, 원력을 세우게 되는 겁니다. 부처님과 나와의 관계도 뭐 그렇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내가 실제로 보면 부처님이 나를 초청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부처님께서 나를 진리의 세계로, 밀엄정토의 세계로 초대하시는 거죠. 그 초대를 우리가 이제 받아들이느냐 받아들이지 않느냐, 이것이 결국 발심의 부분으로 살펴질 수밖에 없다는 생각을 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불공정진은 부처님의 요청에 대한 나의 반응이라고 전 해석하고 싶습니다. 부처님께서 우리에게 요청하십니다. 뭐라고 요청하고 계시죠? 어, 일종의 권청이죠. 어떤 권청입니까? 좋은 인을 지어라. 그러면 해탈하리라. 이 요청입니다. 어, 이 요청, 좋은 인을 지어라. 그러면 해탈할 것이다 라는 이 기본적인 부처님의 권청과 요청과 일종의 초대와 초청을 우리가 수긍해서 수용해 가느냐, 받아들이느냐. 그래서 부처님 세계로 내가 그 초대에 응해서 그 세계에 내가 동참하느냐. 이것이 바로 불공정진의 매우 중요한 부분이라는 생각을 합니다. 더불어서 내가 부처님을 초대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시시불공 처처불공하고 여기도 나왔습니다만, 시시불공 처처불공이 되기 위해서는 뭐가 제일 중요합니까? 이 자리가 심인당도 되지만 이 몸 자체가 심인당이 되는 거죠. 이 자체가 바로 비로자나 궁전이 되는, 그래서 언제든지 부처님과 내가 하나 될 수 있는, 그래서 나의 일거수일투족이 그 부처님의 활동상으로 드러날 수 있는, 그래서 뭡니까? 부처님의 일거수일투족이 나의 일거수일투족으로 하나의 그 합일된 모습으로 들어가는, 그게 바로 시시불공, 처처불공의 의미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불작불행도 같은 맥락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부처님이 나를 초청하시고 내가 부처님을 초청해서 하나 되는 겁니다. 서로 초청하는 거죠. 어, 서로 초청했는데 서로 거부하는 그런 사이가 아니라 어, 어떤 상황에서도 그 초청이 예, 이루어지고 흔쾌히 받아들여졌을 때 부처님과 나와의 조우가 일어나게 되는 것이고, 법계법신과 자성법신의 하나됨이 성취되는, 그때 비로소 변화가 일어나게 되고 성취가 도모될 수밖에 없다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초청한다는 건 매우 중요한 부분인 겁니다. 그래서 단순하게 옥을 짚는 것으로서의 상징적인 초청과 초대가 아니라 뭡니까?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좋은 인을 지어라. 그러면 해탈할 것이다. 또 다른 말로 뭐 하겠습니까? 육행을 실천해라. 그러면 공덕이 임할 것이다. 다 똑같은 맥락에서의 부처님의 요청입니다. 그 초대장에는 그런 내용들이 다 이렇게 섭수되어 있는 거거든요. 그 초대장을 내 삶의 중요한 사표로 삼고 그 초대장을 들고 부처님 세계로 내가 입장한, <laughs> 입장한다고 해야 되나요? 그런 과정들이 바로 우리가 불공을 정하는 발심의 계기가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제일 중요한 게 권하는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초청하고 초대하고 어, 발심을 도모하게 만드는 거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스승이 되었건 신교도가 되었건 발심한다는 게 뭐겠습니까? 내 스스로의 발심도 매우 중요하지만 더불어 발심할 수 있게끔 권하고 초대하고 초청하는 이 마음이 우리에게 매우 간절한 부분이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 초청을 받아들임으로 말미암아서 어, 삶의 새로운 변화가 있을 수 있고 어, 삶의 어려운 어, 변곡점들을 통과함으로 말미암아서 어, 새로운 인생이 펼쳐질 수 있는 그 장소, 그 타이밍에 초대장을 우리가 제공한다면 그거야말로 올바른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그 초대된 그 장소, 우리는 법연이란 표현을 씁니다. 법의 잔치라는 의미죠. 법의 잔치가 벌어짐을 통해서 법의 잔치에서 뭔 일이 벌어집니까? 어, 내가 넘치는 것은 덜어내고 부족한 것은 채워낼 수 있는 그 이치와 원리를 발견해내는, 그것을 공유해 맞이하는, 이게 바로 법연의 매우 중요한 의미고, 우리 불공과 불사, 서원과 원력이 다 법의 페스티벌이 될 것이고 법의 잔치가 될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래서 모든 것들이 다 부처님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인연되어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어, 전 비유컨대 열반에 드는 것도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열반에 드는 것도 내가 복이 다해서 열반하는 것이 아니라 부처님이 초대하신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새로운 삶의 변화를 위해서 부처님의 초대에 응하는 것이 저는 생로병사의 모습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태어남도 병듦도 늙음도 죽음도 어, 그것이 진리로서 수렴될 수밖에 없는 것은 바로 부처님과 함께하기에 부처님의 뜻이 반영되어 있기 때문에 그럴 수밖에 없는 겁니다. 시간의 차이는 있을 수 있죠. 빨리 초대하실 수도 있고 빨리 초청하실 수도 있고, 하지만 그거는 어, 긴 안목에서 보면 거의 차이가 없는 어, 긴 무시무종의 시간의 패러다임에서는 큰 차이 없음 아니겠습니까? 그 초대를 내가 어떤 마음으로 받아들일 것이냐, 이게 매우 중요한 부분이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생로병사, 태어났을 때도 환희하고 병듦 그 자체도 환희하게 받아들이고 늙음 자체도 환희하게 받아들이고 죽음 자체도 환희하게 받아들여라 라는 그 선지식의 말씀은 일견 들었을 때 거부감이 드는 그 맥락도 있습니다만 그 행간의 의미가 얼마만큼 지중하게 받아들여질 수밖에 없다는 것도 우리가 인정해야 되는 부분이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런 맥락에서 우리가 생활불교, 뭐가 생활불교겠습니까? 예, 내 일거수일투족, 부처님께서 당체 법문으로서 우리를 초대해 주시는 것 같아요. 당체 법문을 보여주심으로 말미암아서 심인당으로 초대하시고 불공의 장으로 초대하시고 서원의 원력으로 초대해 주시는, 어, 그래서 전 당체 법문이야말로 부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어, 초대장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부처님 보여주시는, 보내주시는 초대장 우리가 많이 받으시지 않습니까? 어, 내가 왜 지금 서원을 세워야 될지, 내가 왜 불공을 해야 될지, 내가 왜 참회해야 될지, 내가 왜 하심해야 될지를 부처님께서 이렇게 보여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 보여주심을 통해서 아, 내가 이 순간 불공의 원력을 키워야 되는 것이고 서원의 발심이 도모돼야 되는 것임을 익히 알아내는 거죠. 무엇을 통해서? 부처님의 초대장을 통해서. 아, 그래서 내가 딴 데 가지 아니하고 온전하게 문제 해결할 수 있는 그곳으로, 그 장소로, 그 타이밍에 함께 할 수 있는 어, 이런 방향으로 내 삶의 예, 좌표를 잘 찍어 나갔을 때 그때 예, 원만한 문제 해결과 성취가 어, 도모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고 보면 불공정진이야말로 오늘 뭐 주제가 됩니다만 참 알고 보면 참 쉬운 겁니다. 내가 뭐 용을 쓰는 것이 아니라 단순하게 받아들이면 되는 거거든요. 부처님의 초대를 받아들이면 되는 것이고, 내가 부처님을 또 초대하는 마음을 일으키는 것이고, 서로 초대하는 관계. 아니, 원수는 뭡니까? 서로 멀리 하잖아요. 근데 지근 권속이고 그 은혜의 권속은 어떻게 합니까? 서로 가까이 하기를 서원하고 서로 초대하고 서로 방문하고 서로 하나 되는, 되는 마음을 일으키는 게 인지상정 아니겠습니까? 어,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불공하고 정진하고 불사에 동참하는 이런 모든 어, 일련의 정진들이 바로 이런 이치를 통해서, 이런 원리를 통해서 살펴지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그런 초청이 온전하게 성사되었을 때 그 자리가 아까 말씀드린 법연의 자리가 되는 것이고, 그 법연의 자리는 흥청망청한 법연의 자리가 아니라 각자의 난제들이 해결되어지는, 각자의 난제의 원인이 규명되어지는, 그래서 어디로 어떻게 누구와 함께 어떤 방향으로 가야 되는지를 확연하게 깨닫게 되는 이 잔치에 우리가 초대되는 것은 진짜 절호의 찬스이자 환희한 마음으로 그 초대를 수용해야 되는 부분이라는 생각을 합니다. 이거야말로 삶 속에서 불공이 이루어지고 정진이 이루어지는, 그래서 늘 함께 부처님과 동행하는 원력들이 꽃피어나가는, 이게 우리가 살펴나가야 될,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될 가장 중요한 불공의 원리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이치를 잘 살펴서 우리가 늘 하는 불공입니다만 어, 내가 불공을 타성적으로 어, 그냥 하는 것이 아니라 그런 부처님과의 관계성 속에서 불공의 의미가 확연하게 드러났을 때 그때 온전한 해법도 도모될 수 있다는 또한 의미 또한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되지 않겠나 싶어서 다 같이 생각해 보셨습니다. 염송하겠습니다. 며느리가 와서 그 집 가풍만 알게 되면 그때부터 고된 시집살이는 다 지난다. 심인당에 다니면서 심인당에서 행하는 법만 알고 행하게 되면 시민 진리는 거의 알 수 있는데 삼 년이나 다니면서 전량희사의 공덕도 몰라서야 되겠는가. 심공과 문답에 대한 종조님 말씀 강독하였습니다. 어, 풍랑 없는 인생은 없지 않습니까? 너무 단도직입적으로 말씀드려서 좀 그렇습니다만 진짜 그렇지 않습니까? 살아가면서 삶에 풍랑이 없는 상황 없습니다. 그것이 병이 되었건 불화가 되었건 가난이 되었던 어떤 맥락에서든 이 삶의 크고 작은 풍랑에 휩싸이게 되는 것이 또 우리 삶이 됩니다. 근데 이 풍랑의 유무를 그렇기 때문에 따져서는 안 되는 거예요. 당연히 풍랑이 있다는 걸 전제를 하고 어, 살펴나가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다면 우리는 풍랑이 있게 해주십시오, 뭐 풍랑이 없게 해주십시오라는 그게 서원이 아니라 풍랑의 상황에서 그것을 어떻게 뚫고 나갈 것이냐에 대한 방법론을 우리가 살펴보는 게 더 현실적이고 어, 이치에 부합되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 서원도 그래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어, 행복하게 해주십시오. 불행하지 않게 해주십시오. 이거 서원 아닙니다. 이거야말로 어떻게 보면 풍랑 없기를 서원하는 거와 뭐 똑같은 거 아니겠습니까? 그 대신 풍랑의 때가 왔을 때 내가 어떻게 그것을 헤쳐나갈 것인가에 대한 구체적인 그 방편을 모색하는 것, 이게 우리 부처님을 믿고 진리를 따르는 가장 중요한 의미가 될 겁니다.
어, 시련고개라고 상징되어지는 풍랑이 오면 그래요. 이게 반응의 그, 그, 그 모습을 보면 어, 대략적으로 그런 것 같아요. 뭔가 어려운 상황이 오면 어려운 것과 씨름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나한테 뭔가 문제가 왔을 때 문제와 씨름하는 사람이 있는 반면에 어떤 사람은 문제와 씨름하지 않고 본질적인 것을 규명하려고, 그래서 문제를 해결하려고 애를 쓰는 경우가 있습니다. 우리 보살행각자님들은 전자셔요, 후자셔요? 문제가 뭐 도래했을 때 그 현실적인 문제를 뭐 부여잡고 어 열심히 씨름하는 스타일이십니까? 그, 그 씨름은 부수적인 것이기 때문에 그 씨름의 본질되는 것을 찾아서, 그 원인되는 것을 찾아서 어, 그 해결하려고 노력하시는 편이십니까? 우리 진언행자는 후자가 돼야 되는 겁니다. 오늘 읽으신 종조님 말씀에도 그렇게 적시되어 있지 않습니까? 어떤 서원이 있어 심인당에 왔더라도 심인을 밝히기 위한 목적으로 바꾸어서 실천해야 된다. 이게 뭔 말이겠습니까? 심당에 오신 목적들은 다 달랐습니다. 하지만 심인당에 오셔서 불공정진의 원력을 세운 이상 어, 방법은 하나로 수렴돼야 된다는 겁니다. 이유를 불문하고, 이유는 각각이겠습니다만 그 이유를 해결하는 본질적인 원인은 바로 심인은 심인을 밝히는 목적으로 전환되지 아니하면 아무리 다양한 문제라 하더라도 그 실마리를 찾기 힘들다는 매우 중요한 저는 종조님의 언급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그런 의미에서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예, 풍랑과 싸우고 시련고개와 싸우는, 현실적 문제와 싸우는 것이 불공이 아니라 진짜 온전한 원리와 그 이치, 그 뭐겠습니까? 인과거든요. 우린 인과. 인과를 살피는 거지 않습니까? 내가 왜 이 일을 당하게 되었는지에 대한 원인을 살펴보는 거, 이거야말로 원리불공이고 본질불공이고 시민불공이고 자성불공일 수밖에 없습니다. 이 원인을 해결을 못하는데 다 나머지는 다 미봉책입니다. 어, 우리가 병에 걸렸다 하더라도 병 증상만 완화시켜서 뭐 능사입니까? 원인을 살피고 그 핵심되는 것을 예, 그 바꿔냈을 때 재발도 없게 되는 것이고 하자도 없게 되는 것처럼 어, 현상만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이면에 담겨있는 원리적인 것, 본질적인, 그게 바로 인과의 이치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첫째 시간에도 뭐 우리가 다 얘기하지 않았습니까? 예, 이 좋은 일을 짓는, 좋은 일을 짓는 걸 통해서 나쁜 결과를 바꿔내는, 어, 이게 우리의 원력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종조님께서도 삼고, 삼고해탈, 뭐 그것이 병고가 되었건, 예, 뭡니까, 예, 가난, 가난고가 되었건, 예, 불화고가 되었건, 결국 뭐가 문제라는 겁니다. 마음이 문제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심인을 밝히는 목적으로 바꾸어 실천하지 아니하면 안 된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재밌는 비유 아니십니까? 동으로 가던 사람이 서쪽으로 방향을 바꾸듯 해야 된다. 예, 내 문제, 내 현실의 해결을 위해서 나는 동으로 가면 된다라고 생각했지만 심당에 와서 부처님께서는 동 말고 그 반대쪽으로 가야 돼. 뭐죠? 현상적인 거 말고 원리적인 방향으로 가지 아니하면 해결을 볼 수 없다는 어, 매우 중엄한 부처님의 메시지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그런 어려움과 시련고개 속에서 내가 드러나는 거죠. 어, 집에 그 창 뭐냐 찬장에 보시면 뭐 이렇게 이것저것 선물 받은 또는 구입했던 게 차 같은 거 혹시 있으셔요? 차 중에 요즘 편하게 먹을 수 있는 차 중에 티백으로 되어 있는 차 있잖아요. 저희 사택에도 뭐 인도에서 네팔에서 뭐 샀던 오래된 차들이 있는데 다 티백으로 된 게 있는데, 근데 보면 이게 무슨 차인지 오래돼 가지고 기억이 안 나요. 이게 뭐 이게 무슨 차였지? 어디서 샀던 거지? 누가 선물했던 건지 기억이 안 납니다. 이 티백에 든 것을 확인하기 위해서 가장 좋은 방법이 뭘까요? 티백을 찢어봐야 되나요? 아니죠. 물에 담그면 되는 겁니다. 물에 담궜을 때 이 안에 있는 본질이 드러나는 겁니다. 제일 어리석은 건 티백 종이 찢는 거예요. 찢으면 못 먹을 가능성이 있는 거지 않습니까? 그래서 인연인 겁니다. 내가 모르는 이 간과했던 티백 안에 나의 모습은 이 물성, 그것이 물성이 되었고 인연이 되겠죠. 물과 만났을 때, 물과 조우했을 때, 그래서 비로소 그것이 이제 드러나게 되는 거죠. 그래서 부처님께서는 어, 나를 위해서 어떨 때 물을 제공하셔요. 어, 내가 이게 원인이 뭐지? 이게 본질이 뭐지? 했을 때 나에게 예, 물을 보여주십니다. 물과 하나 되게끔, 물과 접촉하게끔 보여주실 때가 어, 있는 거지 않겠습니까? 이게 바로 인연법이 되는 거죠. 어떻게 보면 이 물과의 만남이 예, 어떻게 보면 시련고개의 만남으로 적용될 수도 있습니다. 내 본질, 내 하자, 내 장점들 이런 것들은 호시절에 드러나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보면 위기 순간에 콜에 몰렸을 때, 시련고개에 직면했을 때 그것이 온전하게 드러나게 되고, 드러나야지 해결됩니다. 드러나야지 원인을 알게 되는 거지 않습니까?
드러나지 않는데 무슨 뭐 원인이 무엇인지에 대한 관심도 없어요. 안 드러났을 때는. 병도 그렇지 않습니까? 뭐 속에 뭐, 뭐, 뭐가 있는지 어떻게 합니까? 증상이 드러났을 때 드디어, 드디어 거기서 반응하게 어, 되듯이, 그래서 부처님께서는 반응하게 만들어 주셔요. 그것이 어떨 때는 시련곡의 모습이 될 수도 있고 삼고의 모습으로 드러날, 방편으로서 드러날 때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고통의 때가 시련의, 시련곡의 상황이 단순하게 부정적인 상황이 아니라 부처님이 나로 하여금 방향을 바꾸게 만드는, 마음을 바꾸게 만드는, 어, 상황을 반전시키기 위한 새로운 예, 방편을 모색하게 만드는 어, 아주 드라마틱한 어, 이렇게 메시지를 우리에게 제시해 주시는 그런 의미가 있다는 겁니다. 그런 의미에서 진짜 티백이 예, 물과 만날 때 이 상황, 이거 환희로운 거 아니겠습니까? 내가 몰랐던 거, 이게 뭐지라는 궁금증이 그 인연을 만남으로 말미암아서 드러나는 거죠. 우러나오는 거죠. 배어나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아, 이게 이거구나 라고 어, 절감했을 때 원인도 파악하게 되고 해법도 실마리도 어, 찾아낼 수 있는 이런 이치들 다 아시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 뭐 다양한 체험담 우리 진언행자들께서 많이 말씀하시지만 실제로 보면 가장 빈번하게 언급되어지는 그 당체법문으로서의 체험담이 뭐겠습니까? 물질 잘못 써서 문제 생겼다. 이거 빼도 박지 못하는 우리 공통적인 체험 아니겠습니까? 왜냐, 물질 시대이기 때문에 물질로 말미암아서 내 탐심이 제대로 전도되는 상황들이 빈번하게 드러나기 때문에 그런 거 아닙니까? 그래서 우리 불화의 어떤 상황에도, 가난의 상황에도, 병고의 상황에도 물질 잘 쓰는지, 또 추가해서는 마음 잘 쓰는지 살펴봐라, 참회의 원력으로 살펴보라라고 말씀하신 이유가 바로 거기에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그런 원인을 우리가 규명하지 않고서 그냥 문제와만 씨름하고 병과만, 병만, 병과만 씨름하고, 예, 뭡니까? 불화하고만 씨름하고, 이렇게 그 문제 현상으로서의 문제만 경도되어 있으면 예, 드러나지 않는다는 이치를 여기서 여실하게 보여주시는 것 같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내 모습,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온전하게 드러나게 만드셔, 만들어주시는 부처님은 당체법문을 통해서 그것을 보여주시고, 그 당체법문은 매우 빈번하게 나, 나에게는 매우 충격적이고 어, 당황스럽고 어, 이게 뭐지? 라고 의구심이 들게 만드는 상황을 연출해 주셔요. 연출해 주신다는 표현을 제가 왜 썼을까요? 어, 이건 일종의 페이크예요. 가짜예요, 가짜. 깨치게 하기 위한 가짜 상황을 만들어 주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정신 번쩍 들게 만드는 거죠. 그래서 그 가짜 상황을 통해서 제대로 인식하게 만들어서 제대로 된 방향으로 해탈하게 만드는, 그래서 극복하게 만들어 주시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거야말로 부처님이 주시는 매우 중요한, 매우 신박한 우리 해탈에 이르는 방법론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방법론을 우리가 익히 인지하지 못하면 오해만 합니다. 부정만 하게 되어 있습니다. 곡해만 하게 되어 있거든요. 부처님 믿었더니만 좋은 일만 안 오고 희한한 일만 벌어진다 라고 오해하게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 원리를 거듭거듭 반복 반복 우리가 인지해야 되고 숙지해야 되고 체험으로서 증득하지 않으면 해법이 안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부처님께서도 수시로 그런 방편의 모습으로 우리에게 어떨 땐 뒤통수도 때려주시고 어떨 때는 당황하게 만들어주시는 이유가 바로 그 이치가 있음을. 하지만 그거는 페이크라는 거, 가짜 설정이라는 거, 부처님이 우리에게 정신 차리라고 보여주시는 이 가짜 설정에 속아 넘어가면 안 되는 겁니다. 그것을 제대로 받아들이는 원력만 있으면 그거는 그냥 지나가는 상황, 그냥 거쳐가는 과정일 뿐인 겁니다. 결과가 좋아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런 공부, 이런 원리들을 잘 살펴나갔을 때 그때 비로소 난제가 해결되어지고 복잡한 것이 실마리를 통해서 해결되어지는, 이게 바로 우리가 불공을 통해서 얻게 되는 가장 궁극적인 성취의 원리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 자리에 계신 모든 진언행자들 또한 그런 원리들을 깊이 체험을 통해서 인식해서 각자가 품고 있는 다양한 어려움들, 난제들이 원만하게 잘 성취되시기를 소원하겠습니다. 염송하겠습니다.